엄마 가는데 할 말 없어요?
한 달 가서 영상 잘 찍고 잘 놀고 즐겁게 행복하게 있다가 오세요.
잘 놀고 즐겁게 행복하게 있다가 오세요.
예.
자, 한 달 동안 잘 기다리시오.
한 달 동안 아.
말레이시아 간다!
엄마 나도 가는 그렇게 좋나? 그렇게.
아! 안녕하세요. 콘입니다. 제가 오늘 드디어 말레이시아로 떠납니다. 오늘은 제 세 번째 해외 여행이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호주, 두 번째는 태국, 세 번째는 오늘 바로 말레이시아로 떠납니다. 제가 왜 말레이시아로 갈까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 것 같은데 시봉이를 만나러 갑니다. 지금 너무 피곤한데 여러분 리무진 버스 아시죠? 이 버스를 타면 대구에서 한 번에 인천공항 여객터미널까지 데려다 준대요. 한 3시간 50분? 4시간? 이 정도 걸리는데 버스를 타면 좀 잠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인천에 가서 말레이시아까지 대략 8시간의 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벌써부터 아찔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해서 카메라를 많이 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버스 타러 가볼까요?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 I could feel it in my bones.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that shade of doubt hanging around that old. 'Cause darling, there is nothing right when all you seem to do is lie. Those days are gone.
지금 짐도 다 맡기고 탑승 수속 다 끝내고 이제 항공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어아시아. 현재 시간이 8시 25분이고요. 저는 9시 35분 비행기입니다. 그래서 9시 10분까지 게이트로 가야 되는데 지금 좀 기다리고 있어요. 한국은 추워서 아까 보셨다시피 패딩을 입고 있었는데 또 말레이시아는 엄청 덥다고 그래서 반팔로 갈아입었습니다. 떨리네요. 두근대기도 하고. 말레이시아 친구들 라이브 스트리밍에서도 계속 오락하더만 갑니다. 진짜 가요. 말레이시아에서 봅시다 여러분. 뿅!
When all you seem to do is lie, those days are gone. I'm walking tall while you're alone. When I think about the
어딨노? 어딨노? 시봉이가 Yo brother! Hey yo brother! 돌았다. 뭐 짐이 왜 이렇게 많냐?
왔어요.
왔어요.
아,
Brother. 얼마만이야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요.
한 달? 잘 지냈습니까?
잘 지냈죠? 어떻게 지냈어요?
나 매우 잘 지냈지. 요즘 유튜브 좀 잘 되고 있어서.
아, 진짜? 잘 안 돼야 되는데.
굳이 널 만나러 말레이시아 올 이유가 없었는데.
꺼져. <laughs> 꺼지고 그저 다 서로 가시면 되잖아요.
에이, 그래도 오기로 한 것도 내가 또 약속 잘 지키잖아요.
네가?
항상 성실한 남자. 아, 존나 피곤하네 여기. 개머네 한국에서.
얼마나 걸렸어, 오는데?
오는데 거의 대구에서 출발한까지 하면 14시간 15시간 걸린 것 같아.
15시간?
아, 좀 죽겠다. 빨리 갑시다 숙소로. 뒤질 것 같습니다.
잠깐!
어?
우리 지금 인도네시아를 다시 가야 돼.
어?
인도네시아를 다시 가야 된다고.
인도네시아를 왜 가?
자, 우리 유니콘 여러분, GTI의 나머지 스케줄 행하고 우리 지금 다시 인도네시아로 갑시다. 고고띵!
아니 잠깐만. 아니 진심?
진심이지, 그러를.
얘기 안 했잖아.
어?
그런 얘기 없었잖아.
지금 했잖아. 지금 했잖아.
표는 다 끊어놔 했지?
In my pocket, don't worry.
미쳤다. 아, 이거 아니, 비행기 표가 몇인데? 얼마 남았는데?
지금 한 1시간 남았을걸?
인도네시아까지 가는 건 내가 도저히 힘들어서 못 찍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우리 시봉과 함께하는 영상 기대해주세요. 자, 여러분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